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가 어디 왔냐면요, 대전 신세계 백화점에 왔거든요. 예.
오늘 맛있는 거 재밌는 거 많이 보여드릴게요.
네, 여기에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꾸며놔가지고 보러 왔는데 너무 귀엽죠? 뒷모습 너무 귀엽네요.
올라와 보자.
어, 가볼게요.
밥 먼저 먹을게요, 밥.
네.
손 깎아주시고 올라가겠습니다.
서연아, 표정 좀 풀어.
손에 힘을 최대한 꽉 주셔야 돼요. 몸에 힘을 빼고 손에 힘만 꽉 주시면 돼요.
이제 일 단계야.
일 단계 통과,
오, 잘하네. 이 단계.
이 단계도 통과,
우와.
삼 단계 하나, 둘, 셋. 조금 더 팔 붙다.
나,
하나, 둘, 셋. 아, 아주 좋아요. 네, 잘하셨어요.
야, 삼 단계도 엄청 높은데? 일로, 일로, 일로.
한 삼 점 오 단계 정도 갔고요.
화이팅!
저 무서울 것 같은데 저거.
자, 일 단계 통과,
아니, 남자 무조건 사 단계.
이 단계 통과,
할 수 있다!
삼 단계 통과, 마지막 사 단계 도착.
오!
자, 내려올게요. 하나, 둘, 셋. 할 수 있다.
가운데, 빨리 차고, 빨리 차야지, 가운데. 세게 차야지, 세게, 세게.
와!